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말파이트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Go! 골드네, 프리즘 내놓으라고. 돈 받고 죽어야지 부정행위는 무슨. 깡바부터 갑시다. 나름 말파를 즐겨하는데요. 궁 두번 증강 먹으려고 9판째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상대 말파는 다 들고 오더만 우리가 할 때만 안 줘. 인정. 나 가는 중. 잔뜩 쫄아서 튀는 거 어디가? Q쿨이 짧으니 여기저기 슬로우 걸고 TTT. 초반 딜교 좋아요. 우리 덩치 형님들 후퇴란 없다. 피즈 뭐하냐? 까비! 1kill이 먹고 싶다. 곧 궁은 생기는데 체력이. 일단 궁 찍을 때까지 좀 더. 제압 골드는 못 참지. 400원 너무 맛있다. 근데 박을만한 원딜 없는 게 너무 아쉽네요. 그나마 아리? 국내 티어. 열심히 Q poking. Slow 맛이 어떤데 형님? 좋아요 좋아. 궁 생길 때까진 Q poking 열심히 조져줍시다. 줄건 줘. 안돼, 가지마 노틸형. 상대 내신대 들어간 노틸형 잘못이에요. 뒤에서 구경만 한다고 댓글 금지. 다이브를 하네 이 형님들이. 라이즈야. 가라고 놔두겠냐고. 궁은 돌았는데 다이브는 좀 그런데요.
좀만 빼자 형들. 아이구야. 아, 이게 아닌데. 그 와중에 실버 주고 앉았네. 땅벌아 찬행도 끌리지만 밴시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물몸이 딱히 없으니 무덤톱부터 올려줄게요. 라인 정리 못 참지. 아씨, 너 왜 500원이냐? 나중에 문도 어케 잡음? 이기적인 딜교 good. 눈덩이 살려주세요. 초코파이. 초코파이. 이득 개많이 봤다. 좋아요. 붕 돌았다. 가자 가자. 다인궁 노리면서 아리부터 노릴게요. 지금임. 방심소리로 노래 한 곡 나오겠네. 탱크 엔진이라 몸살이는 문도지. 어우 더러워. 튀어야겠는데요? 당신은 좋은 노틸이었어. 라이즈궁. 눈치 챙기자 아리야. 오지 마세요. 궁만 있었어도 셋 다 죽었다 지금. 이 정도면 시간 많이 끌었다. 프리즘 좀 제발 첫 증강으로 주세요. 제드궁 가자. 억제기까지 나가는 모습. 몰라, 궁박으로 달려. 살고 싶어요. 괜히 있으다 지금. 저 문도는 어떡한담. 궁 5초. 간다이.
문도야도 다굴 맞음 죽어야지. 포탄 밉시다. 일단 그냥 밀게요. 라인 얼른 밀고 억제기까지 도전. 뒤졌다. 뭘 구경하고 있어. 안 보여요. 아니, 안 보여. 깡패 증강 개빡치네. 15렙 증강이 코앞이지만 나가야 해요. 아씨, 15렙 프리즘인데. 부정행위 마렵네. 아까 먹을걸. 열심히 가는 중. 라인 살짝씩 건드려주면서 갑니다. 어휴, 그 녀석 참 잘 버틴다. 알이 까분다 까불어. 곧있음 궁돌아요. 체력이 없긴 한데 곤충 하나는 데려갈 만합니다. 대피 아리에게 받긴 아깝고. 이러면 둘 다 잡아버렸지. 어우, 너무 커요 선생님. 나와라 프리즘. 드디어 9판만에 보는구나 변혁아. 게다가 마지막 증강에서 주다니. 그냥 진짜 맛만 보라는 수준. 그래도 준 게 어딥니까? 자, 가봅시다. 와씨, 존내 재밌어. 이건가? 이 맛인가? 다 잡아버려 형들. 죽을 생각이 없는데요 저 형. 너무 더럽다. 런들 형은 backdoor 가고 저는 모르나 깔게요.
일단 backdoor는 실패. 영약 하나 먹고 나갑시다. 가보자 가보자. 진짜예요. 게임 끝. 라이즈 캐리어. 이 재밌는 걸 겨우 두 번 쓰고 끝내야 한다니. 정말 너무나 아쉽고 속상합니다. 팀원들이 던져서 문도 너도 속상하니? 다시 타. 또 타. Nice GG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